러시아 알파은행 자회사 암스테르담 무역은행 파산 선고. 서울 뉴스 일. 김정률 기자. 러시아 알파은행의 자회사인 암스테르담 무역은행이 파산 선고를 받았다고 네덜란드 중앙은행이 암스테르담 지방법원 판결을 인용해 밝혔다. 이십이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디엔비는 웹사이트 성명에서 에이티비 예금주들은 네덜란드의 예금 보증 시스템에 따라 십만 유로의 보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했다. 디엔비는 이만 삼천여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이들 중 대부분은 네덜란드인이고 육천 명은 독일인이라고 밝혔다. 네덜란드 상공회의소에 따르면 이 은행의 실질적인 소유주는 러시아의 억만장자 미하일 프리드만이며 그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제재 대상에 올랐다. 프리드만의 에이티비 지분은 이십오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미만이다. 알파은행은 미국의 제재 대상에 이름을 올렸지만 유럽연합 제재 대상은 아니다. 에이티비는 제재 대상은 아니지만 예금자들이 전날부터 패닉에 빠졌다고 현지 언론이 전했다. 이메일 주소.